오늘 하우카우님한테 제가 치킨 먹으러 가겠다고 예약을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원래 사실 포요랑 같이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님들 그거 기억해요? 방송에서 내가 보여줬잖아. 하우카우님 치킨집 아래에 양귀비 키우고 있었잖아. 그 마약이잖아. 그걸로 재료를 만드는 것 같긴 하거든? 일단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일단 포요를 먹여봐. 근데 포요가 어 기분이 이상해 이러면 이제 그러는 거죠. 안전관리식품업체라면서 제가 이제 직원인 양 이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 체포하는 거야. <laughs> 아이, 나쁜 게 아니죠 여러분. 다수를 위한 희생은 나쁜 게 아니에요. 원래 인생이 그래. 그럼 니, 럭키님이 하셈. 저는 좀 그래요. 전 이미 알고 있잖아요. 모름과 다름의 차이는 크다고. 나한테 시간 줄 수 있어?
응, 당연하지. 근데 치킨 먹고 맹식해야지.
너 하우카우님 치킨 먹을 수 있어?
어어어. 야, 근데 그 치킨집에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다던데.
어, 그런가?
그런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 사실만 들었어.
그러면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 만약에 뭔가 불법으로 뭔가를 하고 있다, 음모를 꾸미고 있다 이러면 우리가 당연히 나서서, 우리도 몰루 서버에 있는 주민 아니겠어?
응. 우리 수호자야.
그러니까 우리가 수호자니까 우리가 밝혀내자.
우리 똥님마을 방범대야.
떡잎 마을이요?
몰루마을 방범대야.
그 죄송한데 떡잎 마을은 어디죠?
너 짱구 안 봤어?
야, 이 씹덕아.
저는 주세요.
저 이제 들어갈게요.
아니 근데 잠시만요. 앵그리보이님, 저희 큰일이 났어요. 오늘 사실 저희가 가기로 했잖아요, 치킨집. 근데 분명히 하카님한테 일곱 시에 우리가 간다고 했는데 오늘 지금 프레디 피자 가게 가가지고 놀이방에서 놀고 계시거든요.
예.
알을 전하러 왔습니다.
지금 안 된다. 지금 쫓기고 있어서 안 된다고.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러면은 좋은 방법이 있어요.
도시대자식.
하우카우님 집이 목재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라이터를 준비해서 제가 한번 싹 당겨주면은 다 남은 거 먹으면 돼요.
네. <laughs> 아니 아니. 그거는 범죄고. 아 그러면 너가 하우카우 인척할래?
그러니까 내가 주인인 척하면 안 되지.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오늘 포요랑 같이 치킨 먹으러 했는데 꼭 먹어봐야지.
어휴.
하우카우님이 꼭 먹으라고 했으니까 오늘 먹어봐야겠다.
아, 오늘
좋아, 좋아.
나나나나나.
신메뉴 먹기로 했는데 언제 올려나.
오늘 느낌이 좋아.
아, 빨리 먹고 싶다.
진짜로 오늘 진짜 개 예쁜 여, 여자 손님들 두 명 오겠지? 나 너무 기대된다.
뭐지? 하늘에서 뭔가 나의 징조를 부르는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자.
똑똑똑똑.
이라샤이마세!
<laughs> 아
아,
이 치킨 아, 더워서 더워서 come on come on!
안녕하세요. 야 포요야, 약간 사장님이 일본인으로 바뀐 것 같은데?
아, 응. 그러니까 우리 한국어로 욕해도 못 알아듣겠다, 얘.
아, 아, 어. 아, 오케이. 아, 한국 사람들이었구나. 아, 죄송합니다.
어, 어머, 어머.
스미마센.
아직 궁금한 게 있어요.
뭐요, 뭐요?
저게 치킨 똥구멍은 왜 저렇게 돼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요. 치킨 똥구멍이 저거 왜 이렇게 치질인가요?
저거 제 취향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그 닭들의 그 어?
아, 네, 앵그리보이님 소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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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자기 일 아니라고
들었고요.
뭔 소리야?
그냥 막 말하네.
아, 저는 하우카우라고요.
야, 앵보 취향 미씨래 미씨.
진짜. 야!
그러니까 못 아.
어, 여기 메뉴가 뭐가 되게 많네요. 아, 안도 되게. 야, 근데 야, 잠시만, 포요야 좀 이상한데?
왜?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여기 어, 저 손님 화났는데 컴플레인 아닌가요?
어, 저거 뭐지?
저 손님 카페인 중독이라 맨날 저희 그 가게 와갖고 커피만 뒤지게 마시고 가시는 분, 분이거든요.
아니 치킨집인데 커피를 팔아요?
예.
저 주문할게요.
주문 메뉴는 위에 있습니다. 메뉴 위에 있는 메뉴 보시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어, 자바치 프라푸치노에다가요. 그 계피가루는 싫고요.
그거는
시나몬 가루 뿌려주시고요.
그
그다음에 휘핑크림은 따뜻하게 해서 올려주시고요.
예, 예.
차가운도 따뜻한 자바치 프라푸치노 부탁드려요.
<laughs> 진짜 악질이네.
아, 근데 저희 가게에서 가장 매력적인 마법의 가루는 드실 생각이 없으신가요?
마법의 가루는 뭘로 만든 거예요?
마법의 가루는 마법으로 만들어요.
네. 와, 재밌다.
그 손님들 저 따라오지 마시고 가만히 계세요. 아시겠죠?
네.
네.
야.
재료 준비를 해야 되다 보니까 따라오시면은 곤란하거든요.
네.
예, 아시죠?
네.
알겠습니다. 야, 조금 가게가 이상해.
그러니까 뭔가 수상해. 여기 이렇게 비밀 공간이 있는 것부터 뭔가 수상해. 조용히 이거 따라가 보자.
그래, 가보자. 뭐지?
야, 조용히 빨리. 따라가자, 따라가자, 따라가자.
어, 이거 뭐야? 뭘 재배하고 있어? 이거 양귀비 아니야?
저거 마약 아니야, 저거?
아이, 손님들이 맛있는 걸 잘하네. 이번에 한번 먹으면 평생 빠져나오지 못할 거야.
헉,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근데
내가 내려가서 진짜 양귀비인가 한번 뭐지? 야, 이쪽을 보는 것 같은데 우리 들킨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 안 보임.
아, 음, 어휴, 뭐가 있나? 아유, 아, 아, 음.
야, 근데 진짜 무서워.
근데 이 상자에 뭐가 있는 거야?
뭔데? 뭐 있는데? 헉, 뭐지? 이 우유는 뭐지? 우유가 어디서 나온 거지? 야, 포요야.
뭐지? 여기 달걀이 되게 많은데?
포요야, 여기 아래도 있어. 일로 와봐.
어, 뭐야? 여긴 어디야?
어, 밀을 재배하는데?
잠깐만, 근데 이 방은 뭐야?
뭔 소리가 이상하게 나는데?
아무
아이, 이 쌍무새끼들 다 어디 간 거야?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찾으러 가야겠어.
야, 뭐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동물학대 아니야? 야, 빨리 도망쳐! 야, 포야, 일로 도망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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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이놈 새끼들! 어디 있어!
야, 도망쳐!
빨리, 빨리 여기 가자.
도망쳐! 도망쳐! 아, 아.
가만히 있어!
여기 너 뭐야? 여기 있다 뭐야? 어몽어스! 야, 여기 어몽어스 있어! 야, impostor인가봐!
일로 와!
야, impostor!
일로 와!
길에, 길에 어디야? 빨리, 빨리,
그렇다며! 야, 여기 여탕이야!
근데 이거 카오가 우리가 이 미리 알아버리면 좀 그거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우리 모른 척 해주자.
아, 오케이. 이건 이 여탕이랑 왜 이어져 있는 거야?
해리포터 보셨어요? 그런 거예요.
비밀의 방이요? 죄송한데 그거는 <laughs> 전체 이용가 영어, 영어 아닌가요? 야, 이거 어몽어스는 왜 있는 거야? 야, 이러니까 진짜 무서운 거 알아? 약간 공포 영화 보면 왜 그런 거 있잖아. 이상한 의식 치르는 그런 거 있잖아.
제대로 해보자. <laughs> 이러고 있고 여기서 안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아, 잘한다.
그러다가 갑자기 딱 멈춰서 쓱 돌아보고
어! 삽 들었어! 개무서워!
어, 빨리 빨리 빨리.
개무서워! 도망쳐! 도망쳐! 야!
야, 죽, 죽였어! 죽였어!
죽였다고? 야, 도망쳐 얘들아! 여탕으로 여탕으로! 야, 우리 온천에서 목욕한 척하자. 목욕, 목욕하는 척하자. 아, 자네.
둘이 뭐 저기 난, 난 남탕에 있을게, 알았지?
아저씨, 저희 목욕 중인데 여기 왜 들어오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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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헷갈려갖고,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어, 배불러.
아, 아, 예,
사장님.
어휴.
사장님.
아, 그 치킨은 안 드셔도 된다고. 어.
아, 음, 네.
아, 저희 밥 먹고 왔어요. 다들 여기 포 지금 <laughs> 빵에 물 적셔서 먹잖아요.
어, 관리.
근데 왜 이렇게 보이지 않는 벽이 느껴지는 것 같죠? 세 분이랑 저랑.
아이, 저희가 아직 안 친해가지고.
예, 예, 예.
아, 안 친하다는 말을 바로 박아버리시는군.
그, 어.
어.
하카님. 아, 아닙니다.
너 조용해. 너
아, 아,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아니 왜, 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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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아니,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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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희 그
코로나여가지고 그 거리두기 하는 거고.
어.
코로나여가지고 그 삼 인 이상 집합금지.
가, 가오님, 가오님, 여기, 여기, 여기 넘지 마세요.
네, 삼 인 이상 집합금.
그 혹시 가게 밑에 마음대로 들어가셨나 해서.
네? 밑에 있었어? 나 몰랐는데. 지상만 있는 거
가게 위치 있어?
어.
아닌가?
어디요?
어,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니 그.
어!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알, 아, 알았어요. 저 그럼 궁금한 거 물어볼게요. 하카님. 우, 우유를 좋아하시나봐요, 하카님?
예, 예. 우, 우유라뇨? 아니, 아, 우유는 뭐 당연히 목장에.
아니, 아니, 젖소가 있길래, 젖소가 있길래.
하카님 혹시 아, 아니다.
아, 왜?
아니에요.
얘 말을 해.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았어요. 하카님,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하카님 혹시 벤트 타셨나요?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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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벤, 벤트 안 탔어요?
아이, 아이, 탔.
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야!
벤트를 안 탔.
설마 그, 그 가게 밑에 그거 다 본 거예요?
어, 어! 살려줘! 살려줘!
제가 여러분 주려고 저 치킨도 준비해놨는데.
야. 이렇게
야, 온다!
야, 나 앵그리보이 있어!
어.
<laughs> 안 돼, 진짜! 얘들아!
아, 살려줘! 뭐야, 살려줘!
뭔 소리야. 아! 살해당했어! 아!
너무 무서워.
개무서워, 개무서워, 개무서워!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야, 도망쳐!
무서워.
야, 배 타고, 배 타고 도망쳐!
그거 본 사람들은 다 죽어야 돼.
야, 어떡해.
보스타. 야, 포요!
럭키님!
포요! 아! 야, 도망쳐! 야, 도망쳐! 뒤에 포요 있어요! 뒤에 포요 있어요!
본 사람들은 다 없어져야 돼!
아! 너무 무서워! 선생님, 잠시만요. 말로 하죠.
뭔데요?
저는 이러기 싫었어요. 하지만, 아, 잠시만, 하우카님. 아!
<laughs> 다음, 다음 어디 있어?
이게 진짜 프레디의 피자 가게가 아닐까.
거기 가만히 계세요. 아유, 움직이면 반칙이잖아. 안 그래요?
<laughs> 진짜 무서워.
어? 어? 이거 뭐지? 어? <laughs>
하우카우님, 우리 죽였다 해서 당신의 죄는 씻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몽구스는 그래도 잘 만들었잖아요.
<laughs> 어몽구스.
<laughs>